내가 말을 많이 해야 되는데 말이
카페에는 삼트 도전 한두며.
<laughs> 저 사람 집착 미치겠네 진짜. 내가 말 실수를 해가지고 내가 진짜 집착 미쳐버리겠네 진짜. 아, 그랬나? 내가 삼트라고 했었나? 아, 그거 헷갈리신 거 아니에요? 옆집 고양이가 와가지고 컴퓨터 잠깐 쓴 적 있거든요? 그때 아마 쓴 건지? 난 잘 모르겠네. 나 기억은 안 난다, 확실한 건. 아씨, 지금 팬카페 빨리 들어가. 잠깐만 기다려. <laughs> 잠깐만 기다려. 무슨 글이야? 잠깐만 기다려. 아니, 아무도 캡처해놓은 사람 없어. 나 벌써 수정 다 했어요. 고양이가 잘못 써가지고 이미 수정 다 했습니다. 아, 이거 잘못 써놨었네. 이거 고양이가 이거 30코인이었거든요? 근데 뭘 3코인이라고 고양이가 0을 잘못 썼나봐. 내가 대신 써달라고 했거든요. 그러니까 0을 빼먹은 거야. 고양이 손이 둔해가지고 0을 빼먹었더라고. <laughs> 응, 아무도 캡처 못했지? 아무도 캡처 못했지? <laughs> 이렇게 노양심일 줄 몰랐대. 여기 댓글에도 뭐 수정할 게 없습니다. 불안해. 불안해. <laughs> 씨, 미친 영상으로 박제해놨을 줄이야. 영상으로 박제해놨을 줄이야. <laughs> 고양이 글 잘 쓰네. 너무 짜쳐. 아씨, 내가 고쳤는데 너무 짜쳐. 아니, 난 저렇게 있을 줄 몰랐어.